안녕하십니까, 로또핫뉴스의 재스퍼입니다.
안녕하세요, 마학입니다.
자, 오늘이 5월 26일, 내일 모레 이제 704회 추첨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네. 아, 금방 갑니다, 시간.
이번엔 좀 이제 성적이 지난주보다는 좀 좋기를 기대하면서 저희들도 오늘 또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 거 빨리 보시죠.
예, 703회 당첨 결과 보시겠습니다.
예, 지난주. 예. 자, 5명 나오셨고요.
예,
32억 3,500만 원.
따뜻합니다.
예, 번호가 뭐 어려웠다는 거죠, 지금.
10번, 10번, 28번, 31번, 33번, 41번, 44번, 보너스 번호 21번 이렇게, 예, 자동만 5분이 당첨이 되셨습니다.
자동만 나오셨어요. 예, 자동만 5분이 나왔다는 거니까 어려웠다, 일단.
예.
자, 배출점 보시면 5군데 다 자동 보시죠.
예. 서울 두 군데, 부산 두 군데, 강원 한 군데, 춘천이네요, 강원도는.
부산 2군데. 네. 네. 부산은 부일카 서비스 나왔다라는 거.
예, <laughs> 명당 중에 명당이죠.
예, 명당에서 결국 또 자동이 나왔습니다. 자, 성적이 안 좋죠? 예, 커뮤니티 성적들이 뭐 로또 플레이에서 한 조합을 했는데 어찌됐든 안 사셨어요.
예. 한 군데 빼고는, 예. 예, 그렇죠. 수동이 안 나왔으니까.
예, 수동이 안 나왔으니까.
예.
나머지는 다 못 맞췄어요.
그렇습니다.
예, 1등을 못 맞히고 뭐 좀 어려웠던 그런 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럴 때도 있는 거죠, 뭐.
그렇죠. 예, 뭐 번호가 뭐 항상 좋은 수 나오면 뭐 1등이 한 100명 나오는 거 <laughs> 100명 나오면 뭐 얼마 안 돼요, 지금.
맨날 맞추겠어요. <laughs> 맨날 맞추겠어요. <laughs> 그죠. 예.
1등이 한 번 돼도 요번처럼 한 30몇 억씩 돼야죠.
그렇죠.
계속 요즘 10명, 11명 돼서 한 10억씩밖에 안 됐잖아요.
그렇죠.
예. 10억도 크지만.
어쨌든 로또는 통계입니다.
<laughs> 네.
저희가 제시해드리는 번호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난주 당첨번호 분석을 하셔야 돼요.
당첨번호.
분석을 해 보셔야 다음 주, 이번 주죠, 이제 또 다가오는 주 예상을 하실 수 있어요.
예. 6개의 숫자 중에 4개는 평균치에 근접한 숫자고요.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 2개는 평균 이하.
평균 이하죠.
예.
아주 별로 안 좋은 숫자들.
네, 그렇습니다.
예.
기존의 패턴도 대략 이런 정도 수준이었는데 어쨌든 이런 패턴들이 좀 많이 이어지고 있다는 거.
네네. 자, 잘난 놈 못난 놈 보시면 뭐 아까 보셔서 알겠지만 잘난 놈 10개가 전혀 안 나왔습니다.
예. 예, 그리고 못난 놈에서 또 하나 나왔어요.
못난 놈에서만 하나 나왔어요. 요즘 패턴이 좀 못난 놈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나오는 패턴이죠. 예.
예, 그래서 못난 놈, 뭐 잘난 놈도 유심히 보셔야겠지만 못난 놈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예.
요즘 안 보이는 수도 잘 보셔야 돼요. 요즘 안 보인다라는 거.
지난 703회 때 31번과 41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동시에 출연하기가 쉽지 않은데 얘네들이 동시에 출연하면서 뭐 어려운 번호들이 됐죠.
예. 결과적으로 어려운 번호가 됐죠.
잘난 놈도 지금 40번 같은 경우 너무 안 나오고 있고요.
예.
17번, 27번 요 잘난 놈들 중에서는 제가 생각에 이번 주에 요 번호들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안 보이는 수도 9번, 이제 12번, 22번 있죠.
그렇습니다.
얘네들도 이제 요번 주 한번 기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유심히 한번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번호별 궁합.
자, 번호별 궁합 보시면 10번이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린 거 쭉 보시면 결국 여기서도 두 개가 같이 나와서 5등 당첨은 될 수 있었고, 싸운 놈은 3개가 있는데 안 나왔고요.
예.
그 외의 숫자들 보면 33, 41번은 그래도 11, 12에 되지만 28번 같은 경우 7회니까 굉장히 안 좋은 숫자.
7회니까 싸운 놈에 가까운 그런
자, 당첨번호 어디 있었나 봤더니 자, 10번, 28번, 31번, 33번, 41번, 44번, 보너스 21번까지 보면 최근 15주 동안 안 나온 수에서 2개, 한 번 나온 수에서 2개, 두 번 나온 수에서 또 보너스 번호 포함하면 2개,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나온 6번 나온 수죠.
그렇습니다. 하나가 포함해서.
예,
예, 저거는 좀 저게 진짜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게 나오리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예.
그렇죠. 너무 많이 나와서. 그러니까 최근 15주 패턴을 보셔야 되는 게 33번이 그렇다고 굉장히 많이 나온 수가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그냥 적당히 어느 정도 평균 되는 애인데 얘가 최근 15주로 보면 1등이잖아요. 예, 이런 숫자들이 좀 무서운 숫자들입니다.
그렇죠. 몰아서 나온다.
자, 이번 주에 9번 봤습니다. 9번이 최하위예요. 지금 703회 중에서 71회.
예.
못난 놈 중에서도 가장 못난.
그렇습니다.
예, 71회 제일 적게 나온 번호입니다. 요것도 한번 봤으면 해서 친한 놈을 봤더니, 예, 친한 놈이 그래도 11개 있습니다.
꽤 되네요. 11개. 예.
11개의 번호들 보시고, 싸운 놈도 보니까 싸운 놈이 의외로 많아요. 예, 못난 애들은 싸운 애들이 많나 봐.
예. 7개.
네, 자, 보시면
워낙 안 나왔던 숫자들이니까, 예, 그죠.
예, 친한 애들 11개 있고 싸운 놈이 7개 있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요 번호들 9번 하도 안 나와서 이젠 나올 때가 됐다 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한번 <laughs> 찍어 오셨습니다. 예.
자, 최근 15주 당첨 번호들 나온 패턴이에요.
당첨 패턴
689부터 지금 703까지, 3회까지 15주 패턴 보시면 알겠지만, 예, 검정색으로 돼 있는 부분들이 지금 15주 동안으로 봤을 때 안 나온 숫자들이에요.
3월까지 한 번도 안 나온 숫자가 4개. 한 번도 안 나온 숫자. 예.
9번, 12번, 22번 새로 등장했고, 40번 계속 안 나오고 18주 동안 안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12번, 40번. 예.
예, 요런 거. 그 다음에 33번 보니까 7번입니다.
하나, 둘, 셋, 7번입니다.
와.
이거는 저희가 방송한 이래로 처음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6번까지는 계속 있었는데 지금 7번은 예, 다음 주에 또 나오면 8번 되는 미쳐버리는 수 됩니다.
예, 7번 처음인 것 같아요. 8번. <laughs>
자, 요것도 보시면 하나 더 보셔야 될 게 17번, 19번 같은 경우는
예, 이제 침묵을,
이번 주에 안 나오면 얘네들도 다음 주에 안 나오는 수가 됩니다.
얘네들 안 나오는 숫자가 되는, 예.
17번은 잘난 숫자죠.
그렇죠.
얘가 또 40번과 같이 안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예.
예, 자, 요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몰려요. 몰리기 때문에 잘난 놈, 뭐 잘난 놈 못난 놈이 아니라 여기서는 이제 그 15주 패턴을 보실 때는 좀 안 나오던 애들이 막 몰려 나오고, 예, 일단 28번도 못난 놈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죠.
근데 뭐 15주 보면 3번이에요. 훌륭한 수예요. 예, 요런 거 보셨으면 하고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거죠, 이제 예상번호를 패턴을 저희가 좀 바꿨습니다.
예상번호. 패턴을 저희가 좀 바꿨습니다.
요즘 패턴은 안 보이는 숫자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예, 그래서 4개.
그래서 안 보이는 숫자들을 지금 15주 동안 안 나온 숫자들 4개를 일단 찍어 놓고요.
일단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보여드렸지만 요번 주에 9번 궁합을 보여드렸죠.
9번이, 예, 최근 안 나온 수 중에서도 가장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번호죠.
그래서 예, 9번의 궁합 아까 보셨겠지만 11개의 숫자입니다. 근데 11개의 숫자인데 12번이 겹쳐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12번은 이미 찍어 놨으니까 궁합 좋은 애들이 10개가 됩니다.
예.
자, 보시면 요런 숫자들이 예, 10개가 33번까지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12번이 요즘 안 나온 숫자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최근 안 나온 숫자라서 12번도 지금 9번에 안 나온 숫자랑 뭐 해서 최근 안 보이는 숫자 해서 보니까 겹치더라고요. 예, 겹치는 게 몇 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 겹치고 갈 수 있는 것들 보니까 38번까지.
그렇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지금 요게 20개입니다. 자, 패턴을 바꾼 게 잘난 놈들 요즘 패턴이 잘 안 나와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안 보이는 숫자들이 나오다 보니까 저희도 패턴을 좀 바꿉니다.
예.
그래서 안 보이는 숫자를 많이 4개 있는 걸 찍어 놓고, 그 다음에 예,
근데 교묘한 게 저희가 지난 방송까지 연번 같은 걸 연번을 많이 찍었잖아요.
요즘 연번이 안 나오거든 또.
예, 근데 연번이 있어요. 또 저희가 찍은 번호 중에 제법 많이 보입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20개를 찍은 중에서 보시면 잘난 놈들이 제법 있어요.
예. 제법 있습니다.
왜 그러면 궁합이 좋은 애들이 이기니까 궁합 좋은 애들이 잘난 애들하고 섞여 있는 거, 뭐 1번, 34번, 27번, 20번, 17번, 40번 뭐 이 정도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요렇게 잘난 애들 저희가 뭐 굳이 잘난 놈을 10개를 찍었었는데 그렇게 안 찍어도 어찌됐든 궁합 좋은 애들 찍다 보면 나오기 때문에 예, 요런 식으로 새롭게 했으니까 요번에 좀 기대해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찍다 보면, 예, 나오기 때문에
저는 잘 나올 것 같아요. 이번에
어쨌든 지금 보면은 패턴을 <laughs> 그렇죠.
9번 나와주면 대박입니다. 9번, 12번이 궁합 좋은 수로 저희가 잡았는데 9번이나 12번 둘 중 간에 하나라도 나와주면 확률 높습니다.
찍었기 때문에 예. 저는 9번하고 12번 찍어놓고 시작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저도 뭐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어쨌든 보면은 지금 저희가 통계로 계속 찍는데 한 가지 패턴만 계속 고집하지는 않습니다.
언젠간 나오겠지, 9번이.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좋은 의견 있으시면, 예.
그럼요. 아니, 요즘 패턴은 뭐 잘난 놈이 안 나와요.
예.
잘난 놈이 나와봤자 10개 중에 하나?
그렇습니다.
네, 한두 개 나오는 그런 수준이다 보니까 우리가 10개를 잘난 놈을 너무 찍어 놓으니까 안 나오면은 굉장히 확률이 떨어지더라고요.
한두 개? 예, 예. 예.
그래서 어찌됐든 근데 여기 지금 20개 중에 궁합이 좋다 보니까 번호마다, 예, 들어가 있어요.
많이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굳이 그렇게 안 찍어도 되겠다. 그래서 패턴을 저희도 과감하게 바꿨습니다.
이 중에서 보면은 한 번 나온 수, 그러니까 이 번호, 이 그 분류별로 한 번씩 이렇게 한 개씩 찍혀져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알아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요번 주 10,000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10개 조합을 이걸 가지고 한번 제대로 한번 맞춰서 다음 주에 당당하게
<laughs> 어쨌든 요즘 나오는 패턴을 보면 세 번 나온 수까지가 많이 몰려 있는 것 같아요. 안 나온 수도 포함해가지고 그런 것도, 예, 그러니까 그런,
그렇죠. 예, 예. 골고루 분포돼 있잖아요. 또 지금 이렇게 하고 보니까 카테고리마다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저희 과거 방송도 좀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좀 재미있게 또 로또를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럼요. 저희도 새롭게 계속 변화를 주고 있기 때문에, 예, 안 나오면 바꿔야지 뭐 어떻게 해.
예. 그러니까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매번 이렇게 궁합 가지고 찍는 그런 부분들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
저희가 내일 모레 이제 추첨을 앞두고 이렇게 예상 번호를 찍어봤는데요.
네네.
내일은 저희가 이제 요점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점 정리해서 간단하게 또 보여드릴 텐데, 아무튼 보셔야 돼요. 분석 저희가 한 것도 보시고, 예, 보셔야 이번 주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보통 보면 말도 안 되는 그런 방법을 가지고도 번호를 찍어주는 그런 방송들도 있는데, 저는 그게 재밌기도 하면서 한편으로 보면은 그냥 막연히 찍으시는 분들도 제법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방송 보다 보니까, 네네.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야, 이게 내가 찍는데 도대체 이게 최근에 몇 번이나 나온 번호지?
그렇죠.
이게 일일이 다 체크를 못 하시니까 저희 걸 보시면 아무래도 그런 횟수를 체크하시는 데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죠. 전혀 모르죠. 네네. 아무튼 이번 주 좀, 예, 은근히 기대해 보겠습니다.
좋은 성적 기대하면서. <laughs> 저도 매주 기대는 해요, 사실. <laughs>
아니, 이번 주는 진짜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좋은 성적 거두시면은 저희 댓글이나 이런 걸로 좀 알려주시면 저희들도 소개해드리면서 즐겁게 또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니까요.
저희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요.
네네.
여러분, 주위에 소문도 좀 많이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는 내일 요점 정리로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